자, 여기 고혈압이 있든지 고혈압 직전에 있든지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양파 껍질 그냥 버리지 말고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? 먹을 때 싹 벗겨서 양파망에다 모아놓으면 이렇게 많이 되겠죠. 그걸 싹 씻어서 물을 많이 넣고 양파 껍질 넣고서는 은은한 불에, 처음에는 보글보글 끓을 때는 막 끓여도 돼요. 그 다음에 물이 반절 이상 줄어들 때까지 은은한 불로 이제 데피면은 그 물이 다 우러나와요. 케르세틴이 우러나와요. 그래서 너무 진하게 한 거는 마시기가 힘듭니다. 막 백구십 이상 올라가는 이 혈압이 뭘 먹어도 내려가지 않는데 완전 정상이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비법을 그 대학의 총장님한테 알려줬고, 아, 저한테 배운 게 많이 있으니까 저한테는 알려줘야 되겠다 싶어서 알려준다고 그러는데 그게 뭐였을까요?